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버거입니다. 오늘은 Overwatch 재탕 보관소
로보티코 증류소에 있다. 위치를 표시하겠다.
마지막 임무 천둥폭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am human 엘엠지.
적 수송선이 접근합니다.
이 협동전 미션, 이, 이 협동전 임무는요, 애들한테 가까이 가면은 애들 몸에서 윈스턴 발사하는 전기조가 찌리릭 나옵니다. 그래서 가까이 가면 안 돼요.
당신의 능력이 적 병력 접근합니다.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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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강화 중.
나한테 덤벼라 이 개자식아.
죽었는데요.
십팔.
막시밀리앙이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위치를 놓쳤다.
빨리.
문이란 문은 모조리 막아놨고 우리 위성도 먹통이 된 걸 봐서 조심하는 게 좋겠어.
헛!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야, 내가 가운데 있게 좀 비, 가운데 있어 있게 좀 비켜봐.
적 암살자를 조심하십시오.
어어.
본인요.
수송선 접근 중.
에, 그냥 바로 쏴!
건물을 확보하고 막시밀리앙을 찾아라.
에프비아이 open up.
엑스 오프너! 아야야야야. 보이시죠? 가까이 가면 이렇게 윈스턴이 발사하는 전기가 나와요. 이것도 은근 아파서, 어, 아, 아따고. 이게 무시할 수 없는 게, 데미지가 은근 세가지고, 아, 뭐야? 한 정도가 아니라, 아야야야야, 이, 이 정도예요. 이렇게 딱. 야, 자리 잡자, 자리 잡자.
뭔가 일어나고 있어.
자리를 어디로 잡아?
여기, 여기, 여기.
놈들이 증류소를 봉쇄했다.
이 구석으로?
출구를 찾을 테니 어떻게든 버티고 있어. 네 위치로 다수의 탈론 병사들이 접근 중이다.
야, 방벽 펴.
나는
아직 곁에 있어.
야, 야, 완, 완벽, 완벽 밀벽 봉쇄 아니.
엘엠지. 음. 아사시노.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마 리필.
자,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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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추가 교전을 준비하십시오.
야, 근데 이거 나는 이 미, 미션 하는 내내 바스티온만 하는 것 같다?
그런 거 같다, 이상하게.
어, 영상 녹화할 때마다 내내 영, 영상 녹화 내내 바스티온만 하는 것 같다. 나 지금 느껴보니까.
어디가
야, 지난 때도 그렇, 지난 때도 그렇고, 아니, 지난, 지난 재탕 보관소 때도 그렇고, 미션 내내 그냥 바스티온만 하는 것 같다, 나?
반벽이 얼마 버티지 못한다.
저격수가 공격 중.
껐죠. 야, 저기 없어, 저기 있어.
뒤늦은 저격수가 당신을 노려요.
야, 돌아가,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도와주세요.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오라고, 이 멍청아.
돌아왔어, 임멍.
어?
돌아왔어, 멍.
멍? 니가 개냐?
예. 날 쓰다듬어 주세요.
꺼져.
온다.
야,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이런.
영웅 죽지 않아.
덤벼봐, 이 새끼야.
쏴라! 쏴! 시프트 눌러야 할 거 아니야, 멍청아.
미안. 아이고, 씨.
내가 그래가지고 오래 셔틀 한 건데. 근데 이 총 멋있다.
공격력을
뭐 좀 멋, 뭐가 멋있다고?
중화기병이 들고 있던 총.
인력 녀석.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애들이 들고 있는 총들이 왜 하나같이 다 멋있냐?
그래, 멋있긴 하지.
너희 근처에
아, 짜증나네?
뭐.
폭발물로 채워진 트럭이 있다.
왜냐고?
안으로 들어가려면
하지만,
불법적으로, 불법적으로 만들어졌으니까.
그게 필요할 거야.
하지만 내 팀포의 사샤만큼은 안 되지.
당신의 능력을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현실에 존재하는 엠, 엠 일삼사 미니건은 안, 만큼은 안 되지.
아이.
왜요?
어차피 이거 보는 사람들은 그 네 얘기 신경 안 써.
왜?
머리만 아파할 뿐이야. <clears throat>
저 여기 있어요.
나 방벽 너무 아파 가까이 온 것 같은데? 됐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진짜 나보다 네가 더 킬수가 높다?
아,
어디가 아프세요?
이짓 한번 해보고 싶었다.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자,
뭐야, 하지마, 하자, 어! 아.
아,
야, 나 죽어! 나 죽어!
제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조심하세요. 저격수가 나타났습니다.
야, 비켜, 비
으아!
응?
암살자 발견. 암살자가 당신을 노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주의를 조심해요. 강화 중.
뭘 샀어, 뒤져, 임마. 야, 이동, 이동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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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당신의 능력이
나는 야, 아이스크림 오리사.
<clears throat> 응?
메르시.
어, 이거 뭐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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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뭐야, 이거, 이 새끼 뭐야, 이거.
으아!
<laughs>
저격수와 교전 중.
어딜?
공격력 증폭.
왔다! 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으아!
쏴라! 쏴!
협조의 중앙의 이 새끼야!
야, 한 대 더 쏴, 씨발! 야, 돌진 나올 것 같다, 준비해!
돌진해, 이 새끼야!
쏴라! 쏴! 쏴! 쏴!
에이! 에이!
모든 적을 제거했다. 어서 저 트럭을 옮겨라.
너도 못 지나간다! 덤벼! 으, 으, 우와! 미션 컴플리트.
Success!
야씨, 메르시 바람에 휘날리는 거 봐라, 머리. 오케이, 좋았다. 자, 여러분, 오늘 폭풍, 천둥 폭풍, 폭풍 천둥이 아니라 천둥 폭풍이었구나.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저희가 뭐냐, 이번, 이번에 나온 협동전 재탕, 재탕 보관소 협동전 임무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엔 또 어떤 족같은 미션이 나올지 한번 기대하면서 저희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빠바이.